안녕하세요. 겜돌이 각종아재입니다. 아, 요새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서 있기 되게 답답하시죠? 저도 집에 있다가 진짜 오래간만에 지금 바깥에 나왔거든요. 아, 오늘 어디로 왔냐? 제가 자주 가는데, 네, 신도림의 한우리 왔거든요. 요새 레트로 장터도 없고 바자회도 없어가지고 게임 구경하기가 정말 힘든데요. 한우리 가서 게임 구경 하러 가거든요. 저랑 같이 구경하러 가시죠. 한우리 지금 도착했거든요. 아, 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사람은 많이 없네요. 야, 오자마자 야, 플스파이브. 어, 플스파이브가 보여요. 좀 어떤 게임이 있는지 좀 저랑 같이 구경 같이 가시죠. 예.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래간만에 왔네요.
아, 네, 오랜만에 오셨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 사람이 별로 없어요.
<laughs> 오늘 좀 이렇게 한가하네요.
<laughs> 네. 뭐 새로 들어온 거, 저 레고는 뭐예요?
좀 이제 게임 관련된 애들만 조금 들어오게 됐어요.
아, 아, 저 starter pack이에요?
네, 이게 유명한 starter pack. 이게 있어야 저거 쟤네들을 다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 이거, 이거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이게 이걸 사고 딴 걸 사야 된다는 거죠?
네.
그, 아, 이게 뭐예요, 근데? 이거?
아, 이거는 이제 동물의 숲 제일복권이라고 일본에서 뭐 이치방쿠지라고 하는데 굉장히 유명한 캐릭터 굿즈 상품 복권이에요.
네. 아, 그럼 이게 뽑아가지고 여기 꽝 있어요, 이거?
네. 꽝은 없어요. 근데 좋은 상품이 있고 이제 그, 그 중에서 이제 안 좋은 상품들이 있으니까.
네. 네. 뭐 제일 좋은 건 어떤 건지 혹시 보일 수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요런 거. 이게 제일 인기가 많아요.
와.
이게 에이 상품.
아.
그리고 이게 밤톨이랑 얘네들이 있으니까
아, 이, 이게 그 만 원 뽑아가지고 되는 거예요?
만 원에 한 번에 이제 뽑으시면 가져가시는 거죠.
아, 그럼 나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방법 좀 알려주세요.
다섯 번 하시면은 한 판 무료예요. 그러니까 한 번 무료입니다.
아, 다섯 번에 한 번 무료요?
그러니까 총 여섯 장 뽑아서 절 주시면 되세요.
어, 긴장되는데? 야, 어, 이거 여, 여섯 장만 뽑으면 되죠.
네.
아, 이거 카드는 가져가는 거예요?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뽑은 다음에?
어, 동물 그림 그려져 있는 건 가져가셔도 되고요.
네.
상품 나온 거 이렇게 붙여요, 저희.
아, 아, 저기다가 이제 붙여야 되는 거예요?
네네. 네, 그렇죠. 지금 물병은 완료가 됐어요.
아, 물병 끝났어요?
네, 물병은 끝났습니다.
야, 이거 뭐, 무슨 게임 사러 와가지고 뽑기를 하고 있네? 일단은, 얘, 얘 하나 하고요. 어, 이거 이쁘다.
어,
이거 하고, 오, 이것도 이쁘다.
네.
어, 얘도 이쁘다. 세 개, 네 개. 야, 이거 고르는 맛이 있다. 어, 귀엽다. 다섯 개. 네, 마지막. 자, 여섯 개 꼽았습니다.
여섯 개. 이게 신중하게 고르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제가 이거 일단은 여섯 개 뽑았거든요. 이거 뭐 나올까? 귀엽다. 레이니도 있고, 흥 있고, 아, 네, 있네요. 이거 그럼 어떻게 뽑아요?
자, 여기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뜯을 수 있거든요.
네. 아, 거기요?
뜯어서 절 주시면 되세요.
아, 이거요?
예.
아, 저, 아, 여기 와가 뽑기라고 있네. 네, 동숲이 참 인기가 많네요.
뭔가요?
이거 나왔는데?
B, O, B.
왜요? B. 잠깐만.
이게 <laughs>
<laughs> B 나왔어요. 야, 여러분 B. 야, 잠깐만. 야, 오, 이거 좋다.
네, 이건 저희 주시고요.
예. 오, 담요? 어, 이거, 이거, 야, 뭐야, 이거 초판부터 극템인데요?
아, 담요 이거 좋습니다. 저도 소파에다 깔아놨는데 좋아요.
아, 그래요? 야, 이거 두 번째. 야, 오늘 운 다 하는 건가요? 야, 진짜. 네. 자, 이.
이, 이면은 비닐 파우치입니다.
이 뭐예요? 아, 예.
네, 비닐 파우치도 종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종류가 있어요?
원래 더 있는데 다 인기 있는 제품들이 먼저 나가더라고요.
네. 그러면 어떤, 아, 잠깐만.
이거 이쁘지 않나요?
아, 아, 그럼 추천해 주시는 거.
네.
요거로 가겠습니다. 야, 두 번째. 아, 좋아, 좋아.
자, 우선
네. 어, 재밌는데, 이거? <laughs> 자, F.
F, F면은 저거죠.
뭐, 뭔가 안 좋은데, F? 야, 이 컵. 네. 여기 파란 거.
파란 걸로.
아.
컵 쓸만합니다. 저도 쓰고 있습니다.
오, 좋았어. 아, 이거 하다 보면 돈 막 왕창 털리겠는데요?
<laughs>
자. 아, 또 나왔다, F.
아, F.
<laughs>
그럼 컵 색상만 골라주시면 되세요.
여기 녹색 주세요.
녹색으로.
이 정도면 잘 나온 거예요?
어, 그럼요. 정말로 이것만 다섯 개 가져가신 분들이 허다합니다.
아, 진, 진짜요? 가볼게요. G, G 뭡니까, G?
G, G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좀 짧은 이렇게 타올로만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종류가 아무래도 이쪽이 더 인기가 있겠죠?
요, 여기, 예. 여기 이쁜 것 같은데, 잠깐만. 요걸로 할게요.
이걸로.
아, 야, 진짜, 네. 야, 이 마지막, 마지막 희망.
자, 마지막.
마지막 희망인데, 야, 이거, 씨. 얘가 푸아그란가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뭐라고 써있나요?
얘가 카모미요.
카붐이요? 비슷하게 생긴, 카붐?
카모미.
카몽이?
네.
야, 너만 믿는다, 진짜. 카몽이. 가자. 이.
어, 이. 이면은
비닐 파우치?
네, 아까 이거 가져가셨어요.
네, 그럼 이거다.
녹색으로.
녹색이 이쁜 것 같은데?
네, 역시 곰돌이가 제일 인기가 없네요.
야, 그쵸. 아, 요, 여섯 개.
보세요.
아, 이게, 이, 이게 운을 다 했네. 이거 안 나왔으면은 울 뻔했다. 네, 이거 나오고요.
아유, 컵도 좋고.
얘하고, 얘하고, 이거하고, 아, 컵, 컵 이쁘다.
컵 좋아요.
아, 근데 뭐, 뭐, 오만 원 쓴 거 치고는 괜찮은데요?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야, 잘 뽑았다. 야, 근데 이, 이거 나가면 A 나오면 장난 아니겠다.
지금 확률 몇 개나 남았어요? 아, 이거 너무 아쉬워가지고, 네, 한 두 번만 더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두 번만 더.
네, 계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선은 한번 뽑아보시겠어요, 또?
네, 제가, 네. 아, 이게, 아, 이게 사람을 참 <laughs> 희한하게 만드네, 이거. 네. 이번에 좀 못생긴 거 좀 골라보려고요. 아, 우리 펭귄 믿어봐야겠다, 펭귄. 네.
댕기 두 개로.
두 번 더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A 나와라. 아, G네요.
아.
<laughs> 요거 아까 아침에 안 가져간 거. 네.
네.
야, 요거.
어.
근데 재미로 한 번 정도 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F다.
대부분은 이렇게 되시.
네. <laughs> 어, 컵이네? 아, 네.
노란색.
컵 세 개 다 모았네요, 일단.
저랑 같, 같네요. 저도 세 개 다 모았어요.
아, 그래요? 아니, 뭐 많이 하셨나봐요?
<laughs> 한 열 판 정도.
아, 열 번 했어요?
네.
아. 아, 게임 구경 좀 해야지. 아, 오래간만에 게임. 중고 맞네. 오. 탐정 친구지. 오. 야, 중고가, 있, 이거 중고죠, 이거?
네, 바로 결제해 드릴게요.
아, 어벤져스 벌써 들어왔네요? 다 신작도 엄청 들어왔다. 중고인데. 페어리테일도 들어오고. 야, 중, 중고 고스트 오브 쓰시마 있네.
입니다.
아, 젤다 꿈섬이네. 아, 브레스 오브 와일드.
감사합니다. 재밌게 하세요.
하, 중고 있네. 어, 동, 동숲 중고도 있네요. 어, 동숲 중고. 야, 페르소나 파이브 중고 들어왔네요. 음. 어, 이거 있다. 야, 이때 바로 가져가겠다. 그래. 어, 이게 중고예요? 아이고.
네, 누구예요?
어, 이거, 야,
뭐라고?
마피아 트릴로지. 저 이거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야, 득템했다. 아, 오늘 근데 와가지고, 야, 저, 마피아도 없고, 동숲, 어, 동숲 근데 재밌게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저런 것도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구경하시고 저런 것도 한번 참여해서 행운 잡으시길.
근데, 네, 네. 그 레고 옆에 보니까 파이널 판타지 그거 이치방 굿즈 파는 거예요, 그거?
네. 아, 네, 저거는 그냥 일반 판매로 지금 판매 중이에요.
아, 그, 저 뽑기가 아니라?
네, 뽑기 아니고.
아, 그거 좀 보여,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네, 이게 원래 이것도 이치방쿠지처럼 뽑아가지고 받는, 네네.
네, 저도 그때 예전에 다른 데 봤거든요. 이걸 뽑기로 해가지고 하는 거여가지고.
네. 네네, 그 상품이었는데 저희들은 지금 물건 들어와서 일반 판매 중이에요.
네. 아, 일반 판매요? 그럼 이거는 그냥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면 이게 가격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이거 세트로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세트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육만 사천 원.
아, 육만 사천 원이요?
네, 그리고 클라우드는 사만 팔천 원.
어, 클라우드 이건요? 아, 그, 얘, 에어리스는요?
에어리스는 사만 사천 원. 지금 좀 컸던 그 세피로스도 있었는데 그거는 품절이네요, 저희가.
사만 사천 원? 예. 아, 그래요? 요거 제가 살게요.
그걸로 하나 드릴까요? 네.
네, 요거, 요거 해가지고, 괜찮네요. 아, 마음 같아서는 다 사고 싶은데, 네, 이거 하나로 만족. 야, 여러분, 이것도 샀습니다. 아, 이, 이거 제가 다 한 거죠? 구매한 거죠?
네, 지금 이게 다 이제 각종아재님이 또 오셔서 구매하신 상품들입니다.
어, 엄청 많네요. 네. 그래도 뭐 게임 살 때가 제일 즐거우니까 일단 이거 다, 네, 좀 싸주세요.
네.
<laughs> 요즘 좀 코로나 때문에 좀 어떠세요?
아무래도 영향이 많죠. 많은 분들 나오기 아직 조심스러워 할 때니까 아직도.
네.
그래서 조금 예전에 참 이 시기 때쯤에는 정말 많은 손님분들이 오셔서 거래를 하시고 파시고 사가시고 이런 참 그 성수기, 이 가을부터 좀 그런 성수기 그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은 뭐 완전히 뭐 비어있는 중고도 있고,
네. 그 제가 오늘 왔는데도 진짜, 어, 많이 이렇게 오프라인에 많이 안 오시는구나 하는 걸 좀 느꼈거든요.
네, 조금은 아무래도 조금은 영향이 있지 않나.
그렇죠. 다음 달에 이제 차세대 콘솔 나오잖아요. 이제 아, 그 차세대 콘솔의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네네네.
뭐 개인적인 의견 물어보는 거예요.
참 어려운 부분인데요.
네.
개인적으로는 액박보다는 플스를 선호하는 성향이라 플스 쪽이 잘 될 거라고 보는데, 지금 나와 있는 정보라든지 이런 거를 저도 같이 보고 하면은 액박이 너무 잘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어, 오늘 그 저기 뭐야 인터넷도 오늘도 뭐 그냥 순삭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늘 또 했었죠. 네. 네, 순삭에 되긴 했는데 액박의 서비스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좋게 지금 평가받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뭐 기기 성능도 그렇고, 네, 그런 면에 있어서 이번에는 정말 박빙이지 않을까. 뭐 행복한 거죠.
음.
게이머들로서는 뭐 이 게임기도 잘 되고 저 게임기도 잘 되면 그저 행복한 거죠.
그렇죠. 네. 그 디엘로만 많이 이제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왜 그래도 앞으로 패키지 시가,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네. 어, 아무래도 조금은 영향이 있어서 줄어들 거라고는 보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런 오셔서 자기가 직접 고르고 만지고 보고 그 다음에 사가셔서 그걸 또 모으시는 분들, 그런 게이머분들도 아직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 마지막까지 저희들도 같이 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죠.
음. 네. <laughs> 그리고 난 이 게임이 기대된다. 기대작 같은 거 없으세요 혹시?
저는, 저는 스파이더맨을 지금 제일 기대하고 있고요.
아, 스파이더맨 리마스터?
스파이더맨, 네, 리마스터 그거를 같이 꼭 데몬즈 소울이라든지 이런 명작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우선 데몬즈 소울은 너무 어려워서 제가 안 할 것 같더라고요.
그죠.
<laughs> 그래서 그냥 스파이더맨 하자, 이번에 나오면 그 런칭 타이틀 때는.
혹시 요새도 그 동숲이나 뭐 동숲 그 스위치나 스위치 기계 같은 경우 잘 수급이 되나요?
네.
어떠나요?
어, 이전에 비하면은 뭐 올 여름에 비하면은 훨씬 더 많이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찾고 계세요.
네. 음.
그래서 금방 품절이 나더라고요. 많이 들어오는데 정말 매주 몇 번씩 들어오는 상황이었고 연속으로 사 일 내내 들어와서 판매를 하고 했는데 그래도 금방 품절이 돼요. 생각보다. 제가 뭐 게이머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힘내십시오. 오늘도 아마 실패하신 분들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네, 엄청 지금 그래도 플레이스테이션 많이 기다리시더라고요.
네, 뭐 지금 네네. 일 분 순삭이었고 뭐 이렇게 뉴스 뜨고 많이들 댓글에 성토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아쉽게도 오프라인은 지금 미정이에요.
그러니까요.
일정이 미정이기 때문에 그저 게이머분들 구하시는 분들 다 힘내시라는 말밖에 못 해드리겠네요. 저희 쪽은 어 아무래도 깨물이랑 인스타 통해서 변동사항이 생기면 바로바로 그쪽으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잘 참고해 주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아이, 감사합니다.
아, 오늘 또 득템하고 갑니다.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오래간만에 게임 사러 왔는데 오늘도 뭐 돈을 좀 많이 썼네요. 그래도 제가 원하는 거 찾았는데 특히 아, 이거, 이거 진짜 귀엽네요. 이거하고 제가 또 파이널 판타지 팬이어가지고 야, 이거 아, 폴리곤 득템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다음에 봬요.